성경 속에서 탐욕과 오만의 상징으로 등장하는 도시 바벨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벨론은 단순히 고대 도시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성경 속에서 바벨론은 권력, 풍요, 그리고 인간의 타락을 상징하는 강력한 이미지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특히 바벨탑 이야기는 바벨론의 오만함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인간이 하늘에 닿고자 하는 욕망을 담아 탑을 쌓았지만 이는 신에 대한 도전으로 여겨졌고 결국 실패로 끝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의 오만함이 초래할 수 있는 결과를 경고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벨론 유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고난의 시간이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 속에서 신앙을 지키며 고향으로 돌아갈 날을 기다렸습니다. 이 사건 이후 바벨론은 억압과 죄악의 상징으로 더욱 굳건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사야서 14장에는 바벨론에 대한 멸망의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은 바벨론의 오만함을 지적하며 그들의 몰락을 예고합니다. 바벨론의 왕들은 엄청난 부와 권력을 축적하며 탐욕과 오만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탐욕과 오만은 결국 그들의 몰락을 초래했습니다. 성경은 바벨론의 모습을 통해 탐욕과 오만이 가져오는 파멸적인 결과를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루시퍼의 이야기가 바벨론의 오만함과 연결되어 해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루시퍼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하늘에 도전하려 했고, 이는 결국 그의 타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루시퍼의 교만은 바벨론의 오만함과 마찬가지로 인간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었을 때 어떤 결과가 발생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바벨론 이야기는 권력에 대한 경계, 탐욕의 위험성, 그리고 오만의 결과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바벨론은 물질주의와 성공에 대한 맹목적인 추구를 상징하는 은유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벨론 이야기를 통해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겸손과 정의를 추구하며 탐욕과 오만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 속 바벨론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교훈을 주는 중요한 상징입니다. 바벨론의 흥망성쇠를 통해 우리는 인간의 욕망과 그 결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